밑에 육즙 흐르는 거 봐. 육즙 아니지, 과즙.
와,
살 수가 있는지 한번 물어봐.
두리안 대박.
이 얼마예요?
이거 얼마예요?
사만 오천 원.
한 통이에요?
응.
하나에 사만 오천 원이요?
응, 커.
아,
이것이 아주 커, 아주 커.
아,
사 킬로그램가 다 되네.
사 킬로그램요?
사 킬로그램.
와, 씨. 근데 이거는,
그냥 사만 삼천 원 가져가, 그냥.
아, 이제 사만 원대는 너무 생각했던 것보다 초과여가지고.
응, 알았어. 응, 알았어.
<laughs> 예,
알았어.
감사합니다, 사장님.
감사합니다.
응.
대박.
삼만 오천 원, 삼만 원짜리 보면은 먹을 것이 없어. 알이 진짜 많이 들었어.
어,
음,
가격이 싼 것이 문제가 아니라 알이 안 들어가고 먹을 것이 없어.
음.
대박. 사부님들 안녕하세요. 미스터 사부작입니다. 제가 가락시장에 가서 이 두리안을 사왔습니다. 무게는 사 킬로그램 정도, 정확히 삼 점 팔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. Product of Thailand, 태국산 두리안입니다. 대박. <laughs> 둘레가 칠십일 센티미터예요. 칠십일 센티미터. 와, 이게 모양이 되게 상당히 독특하잖아요. 여기 이렇게 아마도 여기에 과육이 꽉 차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해동을 시킨 다음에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둘, 셋. 사부님들 <laughs> 안녕하세요. 미스터 사부작입니다. 오늘은 필리핀에 같이 갔었던 <laughs> 친구 마동이와 같이 이 두리안 먹방을 하겠습니다. <laughs> 좀 전에 보셨다시피 이게 냉동된 상태였는데 이게 지금 하루 반나절이 지나면서 해동이 다 됐어요. 해동이 됐는데도 냄새가 하나도 안 나거든요. 하나도 안 나지. 오픈할 때는 칼을 써야 되고 이 표면이 뾰족뾰족하니까 주의하는 거 잊지 마세요. 요 그 경계 위주로 제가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이 과육이 있는 부분을 경계를 잘라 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삼각형으로 도려내겠습니다. 오. 오, 쉣!
아! 아! 아!
아! 아, 냄새 장난 아니야.
너 안 나.
아, 차원이 다른데 그때랑?
차원이 달라.
이걸 칼, 칼 좀.
와. 와. 근데 이게 되게 말랑말랑한데? 됐다. 자, 첫 번째. 첫 번째 두리안 알맹이가 나왔습니다. 제가 배려하는 차원에서 저희 손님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큰데요? 맛있어?
어! 입을 이렇게 다물고 먹어야 돼. 오! 어!
근데 진짜 신기한 게 입에 들어오니까 냄새 하나도 안 나요. 맛은 있죠?
어? 맛있다.
진짜 맛있다.
약간 맛을 표현해줘.
약간 입안에서 식감은 홍시 먹는 느낌이에요.
음.
달달한데 약간 느끼한 맛도 있고 냄새는 하나도 안 나요.
아, 진짜?
그쵸?
입에 들어가자마자 냄새 하나도 안 나고 엄청 달콤해요. 이게 그 과육을 빼내기 전에는 이 무게가 사 킬로그램였는데 이번에는 여기에 있는 과육을 다 꺼냈을 때 무게가 어느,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무게를 재볼게요. 와, 제대로 나왔다.
우와.
와, 대박. 와, 와, 대박.
우와. 밑에 육즙 흐르는 거 봐. 육즙 알지?
와,
와,
과즙.
여러분, 사, 사, 사만 오천 원치
요거 한 입에 팔천 원.
한 번 찍어 먹는데 오백 원 꼴이에요.
사 킬로그램짜리 두리안의 과육의 무게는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재보겠습니다. 오백오십 그램. 아까 저희가 조금 먹은 게 있으니까 이제 그것까지 해서 한 육백오십 그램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백 그램에 한 팔천 원 꼴이네요.
육백 그램.
네, 오늘 이렇게 그 가락시장에서 샀던 사만 오천 원짜리 두리안을 사 분 만에 다 먹었습니다. <laughs> 냄새가 엄청 날까봐 되게 조마조마했는데 처음에만 냄새가 나고 이제 먹으면 먹을수록 냄새가 하나도 안 나더라고요. 엄청 맛있었습니다. 이게 한국에서는 전혀 맛보지 못했던 맛입니다. 다들 궁금하시면 한 번씩 사서 드셔보세요.
가락시장에서 사만 오천 원.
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해줘야 돼.
구독.
아니야, 다시.
다시.
좋아요와 부탁드릴게요.
구독?
안녕.
안녕.
<laughs>
알림 설정까지 해줘.
알림 설정도.
꾹.